여러분, 오늘 하늘을 보셨나요? 파란 하늘을 본 게 언제였는지 기억나시나요? 요즘 밖에 나가면 목이 칼칼하고 눈이 따가운 날이 많아졌죠. 바로 미세먼지 때문입니다. 특히 2025년에는 미세먼지 문제가 더욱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미세먼지가 우리 생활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해결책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미세먼지로 인해 우리의 일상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첫째, 환경 변화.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면서 하늘이 뿌옇고 답답한 날이 많아졌습니다. 특히 봄철에는 황사까지 겹쳐서 실외 활동이 어려워지고 있어요. 이제는 아침에 날씨뿐만 아니라 미세먼지 농도까지 확인하는 게 필수가 됐죠. 둘째, 건강 문제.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호흡기 질환이 악화되고 천식이나 기관지염 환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피부 트러블과 안구 건조증을 호소하는 분들도 많아졌어요. 장기적으로 보면 심혈관 질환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셋째, 생활습관 변화. 이제 KF94 마스크는 필수템이 되었고 공기청정기가 없는 집을 찾기 힘들어졌죠. 외출 후에는 옷을 바로 세탁하고 세안도 철저히 하는 습관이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미세먼지를 차단할 수 있는 기능성 창문과 필터 제품도 인기가 높아지고 있어요. 넷째, 교통 및 산업 변화. 전기차와 수소차 보급이 늘어나면서 도심에서는 내연기관 차량의 운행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정부는 노후 경유차 운행을 제한하고 있고 기업들도 친환경 공정으로 바꾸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개인 실천 방법. 첫째, 실내 공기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공기청정기를 사용하고 필터를 주기적으로 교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외출할 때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귀가 후에는 깨끗이 씻는 것을 추천합니다. 셋째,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면역력을 키우는 음식들을 챙겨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부 및 기업의 노력. 정부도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중국과의 협력을 통해 미세먼지를 줄이려는 노력도 계속되고 있고 석탄 발전소를 줄이고 재생에너지 비율을 높이려는 움직임도 있어요. 도심 곳곳에 대기 정화 숲을 조성하고 공기 정화 타워를 설치하는 프로젝트도 진행 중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친환경 소비. 우리는 대중교통을 더 많이 이용하고 자전거나 도보 이동을 늘리는 것이 필요해요. 또한 일회용품을 줄이고 친환경 제품을 소비하는 것도 중요한 실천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 미세먼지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우리의 건강과 환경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작은 실천을 통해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정부, 기업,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깨끗한 하늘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미세먼지 줄이기 위해 실천하고 있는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